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채널입니다. 오늘은 8월 6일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어제는 TIGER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국내와 중국 기업을 대상으로 한 신규 반도체 ETF 두 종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8월 10일 같은 날 상장하는 중국의 신재생에너지 부분에 투자하는 ETF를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해당 ETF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유럽연합이 2026년 탄소 국경세 도입을 공식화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과 친환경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으로 가는 여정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신재생에너지인데요. 기존의 화석연료를 재활용하거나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변환시켜서 이용하는 신재생에너지 산업은 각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거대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와중에 IRENA에서 제공한 정보에 따르면 중국은 현재 전 세계에서 이미 가장 많은 신재생에너지 전력을 생산하고 있고 가장 많은 신재생 설비 용량을 갖춘 나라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중국의 클린 에너지 테마에 투자하는 TIGER 차이나클린에너지SOLACTIVE ETF가 8월 10일 화요일에 신규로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종목 번호는 A396510이고요. 수수료는 0.49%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선두주자인 중국은 일찌감치 신재생에너지 산업에 진출해 무서운 속도로 성장해 왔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신재생에너지 설비 용량을 갖추고 있고 최대 전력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설비 용량은 지난 20년간 9.2배나 증가해서 2019년 기준 전 세계 설비 용량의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10년부터 불어닥친 신재생에너지 섹터 투자의 30% 이상이 중국에서 발생했을 만큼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배경에는 역시나 중국 정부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현재 중국은 전 세계 탄소 배출 1위 국가이고 에너지 생산과 소비 구조 또한 환경오염의 주범인 석탄 비중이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는 지난 9월 2030년 탄소 정점, 2060년 탄소 중립을 선언하며 앞으로 화석에너지 사용을 전폭적으로 줄이고 재생에너지 비중을 키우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중국 정부가 주도적으로 나서고 있는 데다가 성장 여력도 충분한 만큼 중국의 신재생에너지 산업은 향후 구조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 중국의 풍력과 태양광 설비 업체들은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특히 신재생에너지 대표격인 태양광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폴리실리콘, 인곳, 웨이퍼, 셀, 모듈, EPC로 이어지는 글로벌 태양광 산업 value chain은 중국 기업들이 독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이렇게 70에서 90%의 글로벌 점유율을 갖게 된 이유는 중국 정부의 보조금 정책과 낮은 전기료 덕분입니다. 중국 정부의 지원 아래 많은 기업들이 태양광 산업에 뛰어들어 치열한 경쟁을 펼친 덕분에 기술 혁신이 일어났고 기업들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원가 하락에 성공했습니다. 태양광 모듈 가격은 지난 10년간 무려 90% 하락하면서 미국과 유럽 등 대부분의 지역에서 석탄 발전보다 저렴해진 상태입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등도 수년 안에 태양광 발전이 원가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현재 뛰어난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한 중국의 신재생에너지 기업들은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을 장악해 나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계 시장을 먼저 선점한 태양광 산업은 중국의 미래 주력 사업으로 손꼽히고 있고요. 원가 경쟁력까지 확보한 태양광은 중국 주요 지역과 이머징 국가의 수요가 크게 늘면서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나갈 전망입니다. 풍력 에너지 또한 중국의 미래 먹거리로 인정받고 있고 국토가 매우 큰데다가 해안선이 긴 지형을 가진 중국은 풍력 에너지 자원이 풍부할 수밖에는 없는데요. 아직 규모는 작지만 발전 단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만큼 해상 풍력 성장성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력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국 내 연안 도시들이 해상 풍력을 원하고 있어서 여러 연안 지역에서 해상 풍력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역시나 중국의 탄탄한 내수 시장의 수요가 중국의 풍력 기업들의 주가를 뒷받침해줄 전망입니다. 전 세계 신재생 에너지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중국 클린에너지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이번에 상장되는 TIGER 차이나 클린에너지 SOLACTIVE ETF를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ETF의 기초지수는 솔렉티브 차이나 클린에너지 지수를 기초지수로 하고 있고, 중국과 홍콩, 미국에 상장된 중국 클린에너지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25종목에 투자하는 ETF 상품입니다. 여타의 신재생에너지 ETF가 친환경 관련 파생산업까지 포함하는 것과는 달리 순수 신재생에너지 기업에만 투자한다는 것이 큰 특징이라고 합니다. 신재생에너지 관련 ETF를 총정리해보자면 올해 상장된 우리나라의 신재생에너지 ETF 두 종도 무난하게 성과를 내보이고 있고요. 해외의 유명한 신재생에너지 ETF들은 전부 다 작년 한 해 크게 상승했었던 탓인지 올해는 성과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지만 작년에 성과를 보신다면 올해의 성과는 없어도 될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그 중에서도 TAN ETF의 성과가 눈에 띄게 좋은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신재생에너지 부분도 우리 인류의 미래가 걸린 만큼 소홀해져서도 안 되고 소홀해질 것 같지도 않고 장기적인 투자 섹터의 관점으로 봤을 때 역시나 성장할 수밖에는 없는 부분이라 긍정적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ETF 두 종과 이번에 상장하는 TIGER 차이나클린에너지SOLACTIVE ETF의 앞으로의 성과를 꾸준하게 모니터링 해봐야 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중에 나는 이 신재생에너지 부분에 관심이 많고 장기적인 성과도 좋을 것 같아서 투자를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한번 위에 나와 있는 표 안에 ETF들을 눈여겨보시면서 투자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4차 산업혁명의 모든 부분이 다 기대도 되고 성과도 좋을 것 같지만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인류의 생존이 걸린 이 신재생에너지 부분은 특히나 크게 발전을 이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우리 인류가 살아있어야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앞으로도 해당 기업들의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보고요. 아무래도 각국의 정부들 역시 전폭적인 지원을 뒷받침해주는 분야가 되지 않을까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금요일인데요. 한 주 동안 정말 자신들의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고요. 즐겁고 행복한 금요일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참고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고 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